안녕하세요. 딸기처럼 달달한 딸기영어 티비. 오늘은 어린 왕자 제십육 장 Chapter sixteen 들어가겠습니다. So then the seventh planet was the Earth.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일곱 번째 행성은 지구였다. The Earth. 지구였다. The Earth is not just an ordinary planet. 지구는 단지 어떤 보통의 그 일반적인 행성이 아니었다. One can count. 자, 여기 one은 일반인 주어, 뭐 우리, 에, 혹은 사람들 이렇게 번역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이제 에, 뭐 사실 그리고 우리말 할 때는 그냥 번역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번역하지 않는 게 오히려 자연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Can count. 자, 헤아려 볼 수 있다. 이, 이렇게 뒤에 이제 쭉쭉 구체적인 내용이 헤아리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 이거는 이제 우리말로 자연스럽게 번역하면은 헤아려 보면 이런 말입니다. 자, 헤아려 보면은 이렇다는 말입니다. There one hundred eleven kings, 백십일 명의 왕이 있고 not forgetting. 자, 잊지 말고 to be sure 확실히 the Negro kings among them, 그들 중에 그 흑인 왕들도 잊지 말고. 자, 그럼 백십일 명의 왕이 있는데 뭐 이것은 결국은 백십일 개 국가가 있다 <clears throat> 는 말과도 같은 말이겠죠. 예, 그 중에 물론 흑인 왕들도 있겠습니다. seven thousand geographers. 이게 이미 그 어린 왕자가 지금까지 거쳐온 행성의 왕이 처음에 왕이 있었죠. 그 다음 뭐 지리학자도 있었고, 그 다음 뭐 사업가 등등 뭐 술꾼 등등 이렇게 나오는데 그것들이 여기 다 이렇게 새로 등장합니다. 그 이제 숫자가 엄청나게 많죠. 그 왕이 있었던 행성에는 왕이 혼자만 살고 있었죠. 왕이 혼자 겨우 들어갈 만한 그런 행성에 왕이 한 명 살고 있었는데 여기에서는 지구에서는 백십일 명의 왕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칠천 명의 지리학자가 있고 nine hundred thousand businessmen, 그리고 구십만 명의 사업가가 있고 seven million five hundred thousand tippler. Tippler는 이제 <laughs> tipple tipple 이렇게 해서 홀짝홀짝 술을 마시는 사람, 그러니까 술꾼, 뭐 술고래 이런 말. 칠백오십만 명의 술꾼들이 있고 three hundred eleven million uh, conceited men, 뭐 삼억 천백만 명의 그런 우쭐대는, conceited man 하면 우쭐대는 사람, 자랑하는 사람입니다. 우쭐대는 사람이 있을 것인데 that is to say, 에, 즉 다시 말하면은 다시 말하면은 about two billion grown-ups, 약 이십억 명의 성인들이, 다 자란 어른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To give you an idea of the size of the earth. 자, 이제 직역을 해보면은 여러분에게 이런 아이디어를 주면은 이런 말입니다. The size of the earth.
예, 이제 그 지구의 크기를 크기에 대한 어떤 생각, 즉 지구의 크기가 얼마쯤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짐작할 수 있게 하기 위하여 이런 말입니다. 이렇게 해서 지구의 크기를 대충 짐작하게, 그러니까 give somebody 무슨 아이디어 이렇게 하면 뭐, 뭐 어떤 생각을 주다, 그러니까 어떤 아이디어를 주다, 어떤 뭐가 생각나게 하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크기를 대충 짐작하게 하기 위해서 I tell, I will tell you that before the invention of electricity, it was necessary to maintain over the whole of the six continents a veritable army of uh, four hundred sixty-two thousand five hundred eleven lamplighters for the street lamps. 자, 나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다. That 이하를. 자, that 이하 절이 나오는데 before the invention of electricity, 전기가 발명되기 전에는, 전기가 발명되기, 전기가 발명되고 나서는 뭐 어, 가로등을 그냥 어, 스위치만 누르면 전체가 한꺼번에 왕창 돌아버리고 이렇게 하겠죠. 근데 그 전에는 일일이 가로등에 불을 붙여야 됩니다. It was necessary, 필요했다. To maintain 이하. 자, 가주어, 진주어, to 부정사, 진주어 나옵니다. Of the whole of the six continents. 온 전체, 그 여섯 개 대륙 온 전체에 to maintain, 어, 이렇게 유지를 해야 했다는 말입니다. 어, 뭘 유지를 합니까? A veritable army of uh, 자, 사십육만 이천오백십일 명의 lamplighter 하면 이것은 그 가로등에 불을 붙이는 사람입니다. Veritable 하면 이것은 원래 이제 진짜의 참다운 이런 말인데, 예, 정말로, 이 말 정말로 그러니까 뭐 장난 아닌 이런 말입니다. 장난 아닌 army 하면 여기서는 육군 뭐 군대 이런 것이 아니고 음, 이 무리, 엄청나게 큰 무리, 장난 아닌 무리, 무리 그러니까 사십육만 이천오백십일 명의 그런 그, 그 가로등 불 붙이는 사람들의 무리 이런 말, 무리 무리 for the street lamps, 가로등을 어, 가, 가로등에 불을 붙이는 사람 이런 말입니다. Lamplighters for the street lamps. 자, 그런 그 이 엄청난 사십육만 이천오백십일 명의 가로등 불 붙이는 사람을 유지를 해야 했다는 말입니다. 그 불을 다 붙여야 되니까 전기 들어오기 전에. 자, 그 다음 문단. Seen from a slight distance. A slight 하면 이것은 약간입니다. 약간의 거리에서 보면은 이런 말. Seen from a slight distance. 약간 떨어져서 보면 이런 말입니다. That would make a splendid spectacle. Splendid 하면 이거 뭐 놀라운, 뭐 엄청난 뭐 이런 말인데 spectacle은 이건 이제 에, 그 광경이죠. 그러니까 뭐 한마디로 말하면 장관입니다. 우와, 그것이 예, 장관을 만들 것입니다. 어, 여러분은 약간 떨어져서 보면은 그것은 참 장관일 것입니다. 이런 말입니다. 그 엄청난 에, 그 광경일 것이다. 이런, 이런 말입니다. The movements of this army, 이러한 무리, 군대가 아니고 여기서는 무리겠죠. 이 무리의 움직임이 would be regulated like those of the ballet in the opera. 오페라의 그런 발레단의 그 이 무리, 이 발레 단원들이지 한마디로 말하면 발레 단원들, 발레 단원들처럼 이게 regulate 하면 이제 규제되어진다 뭐 이런 말인데 여기서는 결국은 발레 단원들처럼 일사불란하게 움직인다는 말입니다. 착착착 이렇게 해서 에, 뭐 아주 그냥 절도 있게 움직이겠죠. 어, 그 각본에 따라서 움직이겠죠. 막 자기 마음대로 막 하는 게 아니고. 예, 이, 이, 이 무리들의 움직임이 마치 그 이 발레, 에, 오페라의 발레 단원들의 움직임, 여기, 여기 those는 움직임을 말하겠네요. 움직임, 예, movements를 바뀌었습니다. 발레 단원들의 움직임처럼, 에, 뭐 일사불란하게, 에, 그, 이 뭡니까, 이 조절, 응? 그러니까 뭐 이렇게, 에, 에, 하여튼 그렇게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질 것이라 이 말이죠. Regulate 규제하다, 규정하다 이런 말인데, 뭐 통제하다 이런 말인데, 결국은 그렇게 통제가 척척척 돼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일 것이다 이런 말. First would come the turn of the lamplighters of New Zealand and Australia. 자, 맨 먼저 would come 올 것이다. The turn, the turn 하면 여기서는 차례, 차례입니다. 차례. The lamplighters of New Zealand and Australia. 뉴질랜드와 호주의 그 램프 불 켜는 사람들의 차례가 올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제일 먼저 나타날 것입니다. 자, 우리가 날짜 변경선을 기준으로 할 때 호주, 뉴질랜드 쪽이 제일 빠릅니다. 이것이. Having set their lamps alight. 자, set alight 하면 불을 붙이다는 말입니다. 이 alight라는 말은 이 이제 그 이 뭐 이 불이 켜진, 타고 있는 이런 말입니다. Lighted up 혹은 burning 이런 말이죠. 물론 alight라는 말이 뭐 어디에서 내리다, 뭐 새가 땅에 내려앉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만은 여기서는 어, light, 그 lighted up 이런 말, 불이 켜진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set alight 하면 이것은 불을 켜다는 말인데 그들의 램프를 램프 불을 켜고 난 다음에 having set, 자, 과거 완료니까 불을 켜고 난 다음에 에, they, these would go to sleep, go off to sleep. 이 사람들은 이제 그 가서 잘 것입니다. 잠자러 갈 것입니다. Next, 그 다음에 누구 차례냐 하면 the lamplighters of China and Siberia would enter for their steps in the distance. 이 중국과 시베리아의 그런 이, 이 그 가로등 불 붙이는 사람들이 would enter <laughs> 등장할 것이 enter 등장하답니다. 어, for their steps in the dance. 그 댄스에서 그들의 스텝을, 그러니까 그 그들의 춤을 추기 위해서 이런 말입니다. 그들 차례에 춤을 추기 위해서 스텝, 이 스텝이라 하죠. dance step, 스텝을 위해 입장할 것이다. And then they too would be waved back into the wings. 그리고 어, 그들도 또한 they too would be waved back into 하면 어디로 이제 그 물러가다 이런 말입니다. Wave back 뒤로 이렇게 파도처럼 밀려가다 이 말인데 into the wings. Wing 하면 이제 양쪽 그 옆, 옆쪽이죠. 옆쪽이니까 뭐 이렇게 그 옆으로 밀려나게 될 것이다. 옆으로 이렇게 밀려 어, 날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If that 에, would come. 자, 그 이후에는 뭐가 오느냐 하면은 after that would come, 올 것이다. The turn of the lamplighters of Russia and the Indies. 러시아와 이 the Indies는 이것은 이제 인도하고 인도 차이나 반도 그 이 통틀어서 이렇게 그 일컫는 그런 말입니다. 인도하고 인도 차이나 지역, 어, Indies, 뭐 인도가 들어간 그런 그런 나라들. 우리 인도 차이나 인도지나 반도를 하죠. 이렇게 인도, 인도 차이나 그 뭐 그 저기 동남아시아 쪽하고 또 인도하고 합해서 이렇게 the Indies라고 부릅니다. 자, 여기에 그러니까 이 이제 그 어, 뭐 이제 뭡니까, 이렇게 그 점점 이쪽으로 오는 거죠. 이쪽으로 점점 이제 에, 에, 서쪽으로 이렇게 점점 이제 해가 떠오르면서 서쪽으로 불이 붙어갑니다. 이렇게 동쪽이 제일 먼저 해가 떠서 그쪽이 불이 붙었고 어, 쭉쭉쭉 이렇게 오는 것입니다. 러시아, 어, 인도 쪽으로 어, 의 그런 lamplighter들이 들의 차례가 올 것입니다. 에, then 그리고는 those of Africa and Europe, 그리고는 아프리카와 유럽의 에, 그런 그 lamplighter들, 그러니까 어, 가로등 불 붙이는 사람들의 차례가 올 것입니다. Then those of South America, 그리고는 남아메리카, and then those of North America, 북아메리카 의 그 가로등이 켜질 것이란 말입니다. And never would they make a mistake. 그들은 결코 실수하지 않을 것이다. In the order of their entry, entry는 입장입니다. 그들의 입장 순서에서 결코 이제 이것을 벗어나지 않을 것이다. 그렇죠. 이게 이제 지구가 빙빙 돌아가니까 예, 저기 동쪽 날짜 평행선 이쪽에 시작해서 계속 서쪽으로 가서 결국은 이제 미국까지 또, 또 다시 한 바퀴 돌면 또 이제 또, 에, 뭐 뉴질랜드, 뉴질랜드 호주 쪽으로 이렇게 오겠죠. 어, in the order of the entry 하면 그들의 입장 순서에서 그, 그들은 결코 실수하지 않을 것이다. 항상 그렇게 입장할 것이라 이런 말. Upon the stage 말은 이제 무대로의 입장이죠. Entry upon the stage. It will be magnificent. 이거 뭐 위에 나온 splendid spectacle하고 같은 말입니다. 자, 그것은 정말 장관일 것이다. 대단한 광경일 것이다. 이런 말. 자, only man who was in charge of the lamp at North Pole and his colleague who was responsible for the single lamp at South Pole, only though, only these two would be would live free from toil and care. They would be busy twice a year. 자, only the man who was in charge of the single lamp. 딱 한 개의 램프입니다. 북극에는 어, 램프, 북극이란 것은 딱 한 개의 지점이죠. 완전 북극은 딱 한 개의 지점입니다. 북극에 있는 단 한 개의 램프를 in charge of는 그걸 그 램프를 그, 그 가로등을 맡고 있는 맡고 있는 사람만이, 그리고 또 그 his colleague, 그의 동료 who was responsible for the single lamp at South Pole, 남극에 있는 역시 램프를 단 한 개의 램프를 책임지고 있는 이 사람. 자, 이 두, 이 두 사람만이, only these two, 이 두 사람만이, these two will live free from toil and care. Toil 하면 이것은 뭐 힘든 일입니다. Toil and moil 해서 아주 그냥 어, 굉장히 힘든 일을 말하는데 toil and care. 자, toil은 힘든 일이고 care는 염려, 걱정 이런 말이겠습니다. 뭐 관심이란 말도 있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여기서는 그런 그 힘든 일, 힘들고 또 그 신경을 많이 쓰는 일로부터 자유롭게 살게 될 것이다. 이 말은 뭡니까?
이 뒤에 나오죠. They would be busy twice a year. 그들은 일 년에 딱 두 번만 바쁠 것이다. 그러니까 북극에 있으면요. 해가 북반구에 있을 때는 북극은 항상 빛이 비칩니다. 그래서 가로등을 켤 필요가 없습니다. 반면에 남쪽은 어, 가로등을 이제 계속 켜놓겠죠. 끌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켜놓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또 이게 해가 그 남반구 쪽으로 있을 때는 그 남극은 또 계속 낮입니다. 그래서 계속 켤, 켤 필요가 없죠. 그냥, 그냥 안 켭니다. 그러니까 일 년에 딱 두 번만 켜면 됩니다. 북극에서 있다가 이제 또, 어, 해가 남방으로 가면 그때 이제 불을 켜죠. 또 남반구에서는 불을 끄겠죠, 이제. 응? 또 이제 올라, 절로 또 북방으로 가면, 해가 북방으로 가면은 또 이제 그때는 또 이제 북반구에, 에, 이, 그, 그걸 끌 것이고 남반구에는 불을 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일 년에 두 차례만, 일 년에 두 차례만 이렇게 바쁘면 된다는 말이죠. 어, 다른 사람들은 뭐 이제 그, 어, 항상 뭐 하루에 이렇게 두 번씩 그 불을 껐다 켰다 이렇게 해야 되겠죠. 자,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 문단. 아, 그냥 여기서 끝이네요. 예. 어, 이번 그 십칠 장은, 어, 뭐 아주 그냥 굉장히, 아, 십육 장, 십육 장은 굉장히 짧았네요. 예, 이렇게 해서 십육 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